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레인코트 비옷인데 액티에서 나온 비옷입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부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부피가 많이 적습니다. 무게도 가볍고 되게 훌륭하게 나왔는데, 코트 자체가 보면은 요 레드와 그레이 곤색 이렇게 나오는데, 코팅 처리가 이 아직도 뭐 비옷을 비누리 비옷을 입고 다니는 약한데, 이거는 방수천으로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반질된 부분에도 이렇게 코팅 처리를 이중으로 다 박음질을 해놓고 코팅을 완벽하게 실현해 놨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레드 색깔은 M 사이즈고 곤색하고 그레이는 L 사이즈입니다. 거의 그냥 이렇게 제가 지금 M 사이즈 입었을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이도 엄청나게 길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길게 나오는 편입니다. 무릎 밑에까지 충분히 덮이게 되고 M 사이즈도 품도 넉넉하게 나오는데, 여기 이제 등산 배낭을 삼십 리터까지는 멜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삼십 리터를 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등산용으로 나왔는 거는 뒷부분이 완전 배낭을 밀 수 있도록 툭 튀어나와 있, 나와 있지만 이거는 튀어나와 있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모든 야외 활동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레인코트로 보시면 되고, 제가 배낭을 삼십 리터를 한 메고 L 사이즈를 매보면 제, 제가 실험을 해본 거로는 삼십 리터 배낭까지는 레인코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덮어 씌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면은 여기 지금 L 사이즈입니다. 곤색과 회색으로 나오고 있고, 여기도 맨 코팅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코팅 처리는 박음질 부분에 이렇게 박음질 부분에는 이중 코팅을 해놨고, 이 부분에는 지퍼 부분도 밑에서도 열 수 있고 위에서도 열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아래 위로 열 수 있다 하는 거는 큰 장점이죠. 이것도 이렇게 했을 때, 자, 배낭 삼십 리터를 안에 넣은 상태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물론 이 많이 엄청 본인이 생각했을 때 많이 나는 엄청 뚱뚱하다 하시는 분들은 좀 안 자라갈 수도 있고 이십 리터까지 될 수 있는데, 보통 체격에는 삼십 리터를 이렇게 배낭을 민 상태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틱이 이 레인코트입니다. 이렇게 덮었을 때도 이 부분에도 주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을 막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날래가지 않도록 이렇게 조정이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도 끝까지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지퍼가 밑에서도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위에는 안 열더라도 밑에서 이렇게 열고 올릴 수도 있다는 거죠. 요런 기능들이 하나하나 더 붙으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기능이 하나하나 더 붙을수록 편의성에 도움을 많이 주는 역할을 하죠. 요거는 지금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레드는 미디움 사이즈로 나오고, 요 곤색과 회색은 그 사진으로 다 첨부해 놓을 테니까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 뭐 이런 게 내용이 그 사진에 다 나와 있을 거니까 사진으로 첨부할 테니까 보시면 되고, 곤색, 회색은 L 사이즈입니다. 레드는 M 사이즈입니다. 백칠십 이상은 L 사이즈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하는 요걸 레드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 색상이 밝은 걸 원하시는 거나 키가 백칠십 이하는 레드 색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종류는 구매해서 지금 뭐 장마철이 시작되니까 일 년 내내 겨울에는 바람막이용으로도 입을 수 있고, 또 답답할 때는 이 야외에 나가서 깔고 앉을 수도 있습니다. 흙먼지가 많은 데서는 깔고 앉을 수도 있고 하니까 용도는 엄청나게 다양하게 나온다 하는 거죠. 이렇게 케이스 안에 각자 딱딱 들어가도록 되어 있으니까 늘 배낭에 넣어서 아니면 늘 차에 싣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비를 피한다든가 추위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은 레인코트를 덮어 쓰고 다니면, 입고 다니면은 건강을 유지하는데 내가 감기를 걸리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된다 하는 겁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